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아이들이 우리 다육맘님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은 특별히 언화분이 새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언화분 앞에 대부분 꽃이 이렇게 되어서 있었는데 오늘은 또 특별하게 이렇게 예쁜 아이들로 되어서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똑같은 아이들은 없고요. 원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또 세트를 구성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이고요. 종류는 4가지, 색감도 4가지 되어져 있습니다. 사이즈는요 8.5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9cm, 내경 사이즈는 한 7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죠. 물구멍, 그 다음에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는 핑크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주황색, 노란색, 그 다음에 요거는 하늘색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는 개당 16,000원씩, 4개 하면 64,000원이죠. 오늘 꼬리띠기에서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이었습니다. 네, 2번입니다. 2번도 똑같이 언화분이죠. 요거는 약간 목대에 있는 아이들 심어 놓으시면 예쁠 이런 아이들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다 물레로 만들어 놓은 이런 아이들이죠. 이렇게 요거는 엉덩이 부분이 좀 넓으면서 목대 이렇게 올라올 수 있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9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7.8cm, 내경 사이즈는 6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요거는 개당 10,000원씩 해서 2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16,000원짜리죠. 오늘은 10,000원짜리가 별로 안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죠. 1번은 다른 이렇게 모양이 있다면 2번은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는 한 8cm 나오고요. 요거는 8.5cm, 크기가 조금씩 수제기 때문에 조금씩 틀리고요. 입구 사이즈는요 9cm, 내경 사이즈 7cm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네, 9cm, 7cm 이렇게 나오는 이런 아이들. 요거는 개당 16,000원, 32,000원. 요거는 만원씩 해서 52,000원이죠. 요것도 꼬리띠기에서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3번입니다. 3번은 작은 공방 화분이죠. 이렇게 앞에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물구멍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는 이런 식의 화분이에요. 이렇게 정말 하나같이 너무나 예쁘죠. 그리고 요거는 밑에는 작은 원이에다가 위로 올라가면서 나팔꽃 형식으로 조금 넓어져 있는 이런 형식이에요. 하나같이 아이들이 너무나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코사지가 굉장히 예쁜 아이들 이렇게 되어져 있는 하나같이 색감도 예쁘지만 앞에 이렇게 코사지 포인트가 나름대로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는요 한 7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전체 사이즈가 12cm, 굉장히 넓은 사이즈죠. 그 다음에 내경 사이즈는 10.5cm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개당 8,000원씩 7개입니다. 7, 8이 56이죠. 56,000원인데요. 제가 오늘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번이었습니다. 네, 4번입니다. 4번은 건의화분이죠. 건의화분 가볍기도 하고 이렇게 생기는 이런 아이들, 아주 뭐라 할까요? 이런 아이들은 깔끔한 스타일이죠. 이렇게 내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11.5cm, 전체 사이즈는 8.5cm, 내경 사이즈는 8cm 정도 되는 이런 아이들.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죠. 그리고 가볍한 화분 중에 하나. 요거는 개당 12,000원, 4개에 48,000원이죠. 요거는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구멍 잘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네, 색감은 이렇게 컬러풀하지만 아주 예쁜 아이들. 네, 4번 4개에 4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번입니다. 5번은 140방 화분이죠. 이렇게 앞에 물구멍 잘 되어져 있어요. 엄지손가락이 들어갔다가 나왔다 할 수 있는 그런 크기의 일자공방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작은 아이들 하나씩 딱 심어 놓으시면 아주 근사한 그런 아이들이에요. 캔디나 이런 아이들, 빨간 머리엔 다 똑같이 예쁜 아이들이죠. 다 하나같이 꽃이 다 틀리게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한 6.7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7cm, 내경 사이즈 6.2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요건 또 한 6.5, 7cm, 네, 요건 7.5cm 나오고요. 6.5cm 나오는 이런 아이들. 다 수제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 개당 10,000원씩 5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번입니다. 6번은 고미화분이죠. 고미화분 앞에 들국화로 되어져 있는 요런 구절초라고도 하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큐빅 장식 안에 이렇게 씨앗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입체감 있게 앞에 다 잎도 입체감 있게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은 이렇게 크답니다. 이렇게. 그리고 위에는 꾹꾹 눌러 가지고 만들어 놓은 이런 아이들이죠. 네. 하나같이 다 수제로 만들어 놓은 이런 아이들이고요. 이파리 모양도 다 수제입니다. 그리고 다 붙여 놓은 이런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한 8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8.5cm, 내경 사이즈 6.5cm 나오는 이런 식의 예쁜 화분이에요. 위에는 원형으로 되어져 있고요. 밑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 요 화분. 요것도 개당 10,000원씩 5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번이었습니다. 네, 7번입니다. 7번은 본토 화분이죠. 본토 화분 이렇게 예쁜 장미로 되어져 있는 본토 화분입니다. 색감도 굉장히 우아하면서 품위가 있어 보이는 그런 장미 화분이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 다리는 3개의 다리로 되어져 있으면서 여기 약간 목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이런 스타일의 화분입니다. 이렇게 네, 잘 되어 있죠. 본토 화분 색감도 굉장히 은은하면서 아주 고급진 그런 모습을 가지고 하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다리도 굉장히 잘 되어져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11.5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9.8cm, 내경 사이즈는 8.5cm 정도 나오는 이렇게 아주 멋지고 예쁜 이런 아이들. 색감은 네 가지 컬러로 되어져 있고요. 빨간색을 하나 더 넣어드리면서 개당 10,000원씩 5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번이었습니다. 네, 8번입니다. 8번은 지음공방 화분이죠. 지음공방 화분에서 이번에 정말 리토스나 그런 아이들, 작은 아이들, 작은 창 같은 아이들 심어 놓으시면 아주 예쁜 그런 아이들을 출시하셨어요. 이렇게 예쁜 꽃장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색감은 세 가지 컬러, 노란색, 빨간색, 핑크색, 그 다음에 이렇게 노란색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가격대가 딱 붙어 있어 가지고 예쁜 모양이 안 보여서 제가 표를 띄웠고요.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서 다리도 굉장히 정교하고 예쁘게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약간 라인선 만들어 놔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7cm 정도 나오고요. 딱 정사각형입니다. 8cm, 8cm. 내경 사이즈는요, 한 7.23cm 정도, 7.23cm. 전혀 재는 게 하나도 안 보였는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8cm. 전체는 8cm고요. 내경 사이즈는 한 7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아주 예쁘게 나왔죠? 요거는 컬러가 세 가지 컬러입니다. 세 가지 컬러. 그래서 핑크색, 노란색, 빨간색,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져 있죠. 7개입니다. 개당 7,000원씩. 그러면 49,000원이죠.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8번이었습니다. 네, 9번입니다. 9번은 꽃담 화분이죠. 꽃담 화분 복주머니. 이제 우리 다육마님 이렇게 예쁜 복주머니 하나하루 많아가셔서 복이 넝클채 들어오시기 바라면서 영상 이렇게 한번 올려드립니다. 너무 예쁘죠? 요 빈티지한 요런 아이들 정말 복주머니로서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다 수제기 때문에 똑같은 모양 없죠. 비슷비슷하면서 조금씩 다 차이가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7.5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7cm, 내경 사이즈 6cm 나오는 요런 아이들. 네, 색감도 굉장히 이쁘게 나왔죠.
이렇게 복주머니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 칼라가 5가지 칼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보라색을 2개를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요거는 개당 9,000원씩, 9,000원씩 하시면 6개입니다. 요거 54지요. 요거는 할인할 수가 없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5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번이었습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해원공방 화분이죠. 굉장히 가볍다고요. 유약 처리 안 되어져 있는 이런 형식. 근데다가 이렇게 사각, 동글동글한 사각이에요. 동글동글한 사각. 그래서 다 우아하죠. 이렇게 이쁘면서 또 다리는 특이하게 원통형으로 해가지고 물구멍, 그 다음에 바람통 잘 되어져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세 개는 제가 이렇게 꽃 모양으로 이렇게 예쁜 그 화분에다가 우리 다육마님들이 좋아하는 예쁜 아이들 딱 심어 놓은 그런 모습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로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두 개는 조금 이렇게 좀 틀리면서 꽃 모양 장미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목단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가 굉장히 눈에 확 띄더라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9.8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10.5cm, 내경 사이즈 9.5cm. 우리 다육마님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그런 사이즈의 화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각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는 개당 12,000원씩. 그러면 5개에 60,000원이죠. 제가 오늘 요거는 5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번이었습니다. 11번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화분 중에 하나, 토분이라 할 수 있거든요. 에오니움 속 아이들, 심어놓기에 아주 좋은 그런 아이들이죠. 요거 도엔도에서 나온 화분이고요. 굉장히 가볍답니다. 우리 에오니움 속 아이들 사이즈가 조금씩 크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토분으로 되어져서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고 아주 깔끔한 스타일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 아이들은 철화를 심어도 괜찮고요. 군생 이런 아이들 딱 하나씩 심어 놓으시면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도엔도 이니셜만 딱 그려 놓고요.
터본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제가 다 갖고 왔는데요. 오늘 이렇게 그냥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요거는 무조건 개당 2만원씩이에요. 2만원씩이기 때문에 요거를 두 개를 원하시면 두 개 달라고 하시면 제가 곧 그대로 맞춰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14cm 정도, 높이가 14cm 정도 되고요. 넓이는요, 21.5cm 정도, 21.5cm 이렇게 넓은 사이즈예요. 그래서 우리 철화를 심어 놓으면 아주 멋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그것도 2만원. 그 다음에 요 아이도, 요거는 그냥 우리 에오니엄 속 아이들 심어 놓으면 괜찮은 요 아이들은 17.3cm 정도 나오고요. <clears throat> 전체 사이즈는 14cm, 내경 사이즈는 11.7cm 나오는 요 아이도 2만원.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동글동글하죠. 네, 요것도 17.5cm 나오고요. 입구 사이즈는 조금 넓습니다. 17.5cm, 내경 사이즈는 15.5cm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개당 무조건 2만원씩. 그래서 이렇게 해서 6만원에 드리고요. 원하시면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원하시는 대로 말씀하시면 제가 그렇게 해서 드리고요. 요거 11번 3개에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특별히 또 이렇게 신상 화분들, 그 다음에 우리 기다리고 기다리던 언화분도 이렇게 출시가 되어서 들어왔습니다. 오늘도 다육맘님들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